우리는 지금 with 전자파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걱정 마세요. 일상 속 전자파는 우리의 인체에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하지만 기억하세요. With 전자파 시대에도 거리두기는 필수입니다. With 전자파, but 거리두기.
여보세요. 통화는 짧게, 보는 얼굴에서 거리두기. 통화가 길어질 때 오른쪽 왼쪽 이어폰 사용하고 잘 땐 good night good night. 전자레인지 사용할 때도 거리두기 30cm, 세탁기 탈수 코스도 1m를 유지해. 샤워 후에 드라이기 커버 분리 안돼. 사용한 전원은 뽑기. 다리바라리바. 여기 with 전자파 일상의 편리함 선물하고 우리는 지금 with 전자파 거리 두기는 필수예요. 필수. 이제 함께 with 전자파.
전자파도 생활 속 자원입니다.